인천 남동구 간석동에 살고 있는 여주영입니다. 내연기관 오토바이는 아주 오래전에 씨티백 한 오 년간 출퇴근용으로 타봤습니다. 지금은 배달 거의 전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업으로 시작한 지는 이제 한 달 요거 받기 전에 자동차로 열흘 정도 해봤습니다. 해보다 오토바이의 필요성을 느껴서 오토바이로 하게 됐습니다. 약 한 달 전에 구매했습니다. 지금 키로수가 천육백오십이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하루에 콜수가 평균 스무 콜 정도 됩니다. 주말에는 한 삼십 콜, 하루 평일에 타는 거리가 한 육십 킬로미터 내외 됩니다. 주말에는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배달 플랫폼은 쿠팡 이츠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충전은 바로 집 가까운 곳에 충전기 플랫폼이 있어갖고 거기서 교환하고 있습니다. 아, 이 오토바이는 홈페이지와 유튜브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비교는 내연기관도 물론 비교해봤고 다른 그 전기 오토바이들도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고르게 됐습니다. 주행거리와 중간에 그 배터리 교환하는 곳이 저희 집 주변에 있어서 구입하게 됐습니다. 작년 평판도 고려해 봤습니다. 네, 비교적 평판이 좋은 것 같아서 선정하게 됐습니다. 승차감은 조금 딱딱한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속도를 많이 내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지만 서스펜션이 조금 딱딱한 느낌이 있습니다. 성능은 시내 주행에서는 더 이상 바랄 건 없습니다. 인천에 상당히 높은 지역 오르막에 그 배달을 갔었는데 그 오르막 배달이 상당했습니다. 근데 거기도 뭐 그냥 무리 없이 그냥 스무스하게 치고 올라가더라고요. 네, 코너링도 무난한 편입니다. 아, 단점은 제가 보시다시피 키가 좀 작습니다. 키가 작아서 시트고가 조금 높은 것 같습니다. 그 외의 단점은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시트고가 조금 높다는 거. 네, 진동이 아, 살짝 하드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딱딱하게. 고속용이기 때문에 그렇게 설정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장점은 뭐 전기차의 모든 장점이 장점이 될 수 있죠. 소음이 적고 파워가 좋고, 특히 초기 파워가 다른 엔진 오토바이들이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파워는 좋습니다. 연료비 같은 경우 뭐 하루 오천 원이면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연료비에 대해서는 크게 부담이 없습니다. 아직은 에이에스 받아본 적은 없습니다. 주변에 오토바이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은 물론이고 취미 생활로 하시는 분들한테도 적극 추천합니다. 첫째, 조용하고 파워가 좋습니다. 그래서 안전성도 있는 편이고, 아, 추천을 합니다.
그 서울 지역을 제외한 다른 지역에도 배터리 스테이션을 많이 설치해서 더욱더 손쉽게 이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인천 지역 같은 경우는 조금 적은 편이라 조금 더 확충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